자, 뽀뽀. 어, 이런, 이런 건 가르치면 좋다. 자, 뽀뽀, 뽀뽀. 뽀뽀, 야. 야. 안녕하세요. 훈련사 강형욱입니다. 오늘은 모모라고 하는 육 개월 된 포메라니안 친구가 왔어요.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. 이 친구가 저를 좋아하지 않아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어르고 달래는 시간을 좀 가져보겠습니다. <laughs> 잠깐만, 저 이거 하나만 드시고 가세요. 아, 예뻐라. 아, 예뻐라. 뭐 이, 이런 상황에서는 뭐 앉아 엎드려 가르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? 아니, 그냥 저 사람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네 정도만 가지고 가도 이것도 좋은 puppy training이 될 수 있습니다. 어렸을 때 이렇게 좀 소극적인 친구들이 있어요. 이게 다들 성격이 좋을 수는 없잖아요. 이렇게 좀 조금 소극적이면 저처럼 이렇게 그냥 덤덤히 간식 주는 이런 경험을 충분히 하면은 얼마든지 좋은 성격으로 또 활발한 성격으로 바뀌죠. 그냥 먹어, 괜찮아, 계속 먹어. 근데 보통 소극적이면 이렇게 잘 안 먹거든요. <laughs> 근데 얘는 잘 먹네요. <laughs> 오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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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았다. 옳지. 그냥 안아보고 싶었어. 일로 와보자. 오구, 다행히도 저 식욕이 있어서. 이게 저 소극적인데 먹고 싶은 것도 없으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거든요. 근데 이 친구는 괜찮아요. 어? 너 집에서 되게 잘 먹나 보다? 되게 좀 통통한 타입이네. 오구 예쁘다. 자, 내가 올려줄게. 자, 옳지, 올라갔다. 여기 오는지 몰랐어요? 애견 카페 가는 줄 알았어요? 근데 여기 와가지고 좀 별로예요? 옳지, 올라가 봐. 강아지들이 이렇게 좀 싫어할 때 막 만지고 그러는 것보다는 간식 주는 게 또 좋은데, 간식 줬는데 안 먹는 애들은 먹어봐 먹어봐 하는 게 압박이 될 수 있거든요. 좀 도망가거나 뒷걸음질 친다면 그때는 간식을 막 주려고 하지 마시고요. 그냥 가만히 있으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. 근데 이게 좀 괜찮은 게요, 허벅지에 자기 앞다리 올려놓고 간식 먹으려고 하는 걸 보니까 아직 사회성의 문이 이렇게 열려 있는 것 같아요. 오구 예쁘라, 오구 예쁘라. 어이구, 어이구 이렇게 점프됐어. 옳지 잘했어, 옳지 잘했어. 보통 puppy 때는 사회성이 활짝 열려 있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문이 닫혀요. 창문이 이렇게 닫힙니다. 닫히는데 지금 정도면 얼마든지 좋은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염려하실 건 없어요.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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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그저 요런 친구들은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게, 혹시 보호자님 중성화는 아직은 안 하셨죠?
금요일에 잘 왔다. 우리 요 친구가 제 강아지라면 어, 저는 안 하죠. 왜냐면은 이 친구 이제 중성화는 나중에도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이 친구 보면 그 낯선 사람에 대한 약간 어려움이 좀 있잖아요. 이제 이런 상태에서는 low stress handling 연습을 좀 많이 해서 스트레스에 적응도 하고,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좀 낯선 사람하고도 친해지는 어떤 접점들을 많이 만들고, 그 다음에 해도 되거든요. 아마 수의사님도 저랑 같은 생각일 거예요. 한번 집에 가는, 갈 때까지 생각해봐. 어, 뭐, 뭐든 존중해. 뭐 훈련하지 마. 괜찮아. 훈련 안 할게. 오이구, 도망만 안 가도 어디예요? 그죠? 어, 이제 간식 먹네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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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일로 와보세요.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. 어, 손, 손도 한번 해볼까요? 손, 손 할 줄, 오이구, 이제 손도 주고, 오이구, 손도 줬어요. 아이고, 예뻐라. 이제는 마음이 좀 풀렸다, 그죠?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. 어떤 거냐면, 아까 마음이 닫혔던 어떤 사람과 마음이 열리는 순간을 좀 같이 했잖아요. 이렇게 되면, 아, 나 저 사람 싫어, 무서워 했다가도, 아니야, 저 사람하고 친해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힘이 생겨요. 그러면 그냥 무턱대고 진, 예를 들어서 짖는다거나 쫓아내려고 한다거나 하지 않고 시간을 들여서 저 사람은 착할까 나쁠까 이거를 판단하거든요. 근데 오늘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이 친구가 처음에는 긴장을 했지만 점점 점점 풀어나가는 이 모습이 사실 훈련사로서 어, 꽤 얘한테 좀 도움을 준 것 같아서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. 이거 앉아 백 번보다 더 중요해요. 손, 이거는 엄마가, 엄마가 가르쳐줬어. 훗, 훗, 훗. 뽀뽀. 어, 이런, 이런 건 가르치면 좋다. 자, 뽀뽀, 뽀뽀. 뽀뽀, 야. 야. 아, 예뻐라. 마음이 좀 풀렸어. 아까보다 조금 나아요? 괜찮아? 응? 아니야? 어, 참. 오늘 제가 뭐 특별히 어떤 장기를 가르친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마음이 좀 풀어준 것 같아서 조금 아니에요? 아, 알겠어요. 오늘은 잘 안 됐나 봅니다. <laughs> 가보세요. 그럴 수도 있죠 뭐. 그런 날도 있고 뭐.